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는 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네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는 영양가가 높고 건강에 이로운 식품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정보를 통해 더욱 현명한 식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일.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주의해야 할 첫 번째 음식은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입니다. 대표적으로 흰쌀밥, 파스타, 빵 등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산성식품으로 위산 분비를 촉진합니다. 반면 탄수화물은 소화를 위해 알칼리성 환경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서로의 소화 과정을 방해하여 소화불량, 더부룩함, 위산 역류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산성은 탄수화물의 소화효소 작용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탄수화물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아 영양소 흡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이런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토마토와 탄수화물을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 포함된 과당과 탄수화물이 결합하면 혈당 상승 효과가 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토마토와 탄수화물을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가끔 먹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습관적으로 이 조합을 자주 섭취한다면 장기적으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는 토마토를 섭취할 때 전체 식단의 균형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 샐러드를 먹을 때는 통곡물, 빵이나 현미밥 등 소화가 상대적으로 쉬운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토마토를 섭취한 후 일정 시간이 지난 뒤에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유제품. 두 번째로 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주의해야 할 음식은 유제품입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토마토와 유제품은 각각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함께 섭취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산성은 우유의 단백질을 응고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응고된 단백질은 소화가 어려워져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이나 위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이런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토마토와 유제품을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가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 포함된 옥살산은 칼슘과 결합하여 불용성 염을 형성합니다.
이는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이 조합은 위산 분비를 증가시켜 속쓰림이나 위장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사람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절대적인 금기사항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피자나 라자냐와 같이 토마토와 치즈가 들어간 요리를 가끔 먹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매일 습관적으로 이 조합을 섭취한다면 장기적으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는 토마토와 유제품을 별도의 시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요구르트를 먹었다면 점심이나 저녁에 토마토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토마토를 섭취한 후 최소 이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유제품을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삼. 콩류. 세 번째로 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주의해야 할 음식은 콩류입니다. 대두, 강낭콩, 렌틸콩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콩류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건강식품이지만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 포함된 옥살산은 콩류에 풍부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철분은 우리 몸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로 부족하면 빈혈이나 피로감, 면역력 저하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채식주의자나 철분 결핍이 우려되는 사람들은 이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산성과 콩류의 단백질이 만나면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스 생성, 복부 팽만감, 소화 불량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더불어 토마토와 콩류를 함께 먹으면 체내 독소 축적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두 식품의 소화 속도 차이 때문입니다. 콩류는 상대적으로 소화가 느린 편인데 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 과정이 더욱 지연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절대적인 금기사항은 아닙니다. 가끔 토마토 스프에 콩을 넣어 먹는 정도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매일 습관적으로 이 조합을 섭취한다면 장기적으로 영양 불균형이나 소화 기능 저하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는 토마토와 콩류를 별도의 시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 콩 요리를 먹었다면 저녁에 토마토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토마토를 섭취한 후 최소 이 삼 시간 후에 콩류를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사. 오이. 마지막으로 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주의해야 할 음식은 의외로 오이입니다.
토마토와 오이는 흔히 샐러드에 함께 들어가는 재료지만 실은 이 조합이 소화 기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 포함된 비타민씨는 오이에 포함된 효소와 만나면 시아닉산이라는 물질을 생성합니다. 시아닉산은 위장을 자극하여 소화불량, 복통, 구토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예민한 사람들은 이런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와 오이는 소화 속도가 다릅니다. 토마토는 상대적으로 소화가 빠른 반면 오이는 소화가 느린 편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소화 과정에서 충돌이 일어나 가스 생성, 복부 팽만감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토마토와 오이를 함께 먹으면 비타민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이에 포함된 효소가 토마토의 비타민을 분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두 식품의 영양학적 가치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절대적인 금기사항은 아닙니다. 가끔 토마토와 오이를 함께 넣은 샐러드를 먹는 정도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매일 습관적으로 이 조합을 섭취한다면 장기적으로 소화 기능 저하나 영양 불균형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는 토마토와 오이를 별도의 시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 토마토 샐러드를 먹었다면 저녁에 오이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토마토를 섭취한 후 최소 일 이 시간 후에 오이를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주의해야 할 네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절대적인 규칙은 아닙니다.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반응이 다를 수 있으므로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런 음식들을 토마토와 함께 먹는다고 해서 즉시 심각한 건강 문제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이런 조합을 자주 섭취하면 영양 불균형이나 소화 기능 저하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영양소 섭취가 중요합니다. 토마토는 리코펜, 비타민씨, 칼륨 등 중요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는 훌륭한 식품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의 경우 하루 일 두 개 정도의 토마토 섭취가 적당합니다. 토마토를 먹을 때는 위에서 언급한 음식들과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토마토 외에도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음식에 대한 지나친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때에 따라 입맛에 맞게 다양한 음식을 즐기되 전반적인 식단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을 고려하여 적절히 조절하면서 즐겁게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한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정보들을 참고하여 여러분만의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토마토의 영양가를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다른 식품들과의 조화로운 섭취를 통해 더욱 건강한 삶을 영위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개인의 건강 상태나 특정 질환에 따라 식품 조합의 영향이 다를 수 있으므로 만성 질환이 있거나 특별한 건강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식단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를 더욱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일. 토마토는 가열하면 리코펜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가끔은 토마토 수프나 토마토 소스로 요리해 먹는 것도 좋습니다. 이. 토마토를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토마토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 드레싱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삼. 토마토는 껍질을 벗겨 먹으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특히 위장이 예민한 사람들은 이 방법을 고려해 보세요. 사. 토마토는 실온에 보관하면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 단, 완전히 익은 토마토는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를 섭취할 때는 충분한 수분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토마토의 산성을 중화하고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토마토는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품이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적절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이 글에서 소개한 정보를 바탕으로 토마토를 더욱 현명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끝으로 식품 조합에 대한 정보는 계속해서 연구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올 때마다 권장사항이 변경될 수 있으므로 항상 최신 정보에 관심을 가지고 식습관을 개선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러한 정보들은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일 뿐 개인의 건강 상태나 체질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특정 음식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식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토마토와 같이 영양가 높은 식품도 적절한 양과 방법으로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만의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이 정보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음식은 단순히 영양분을 섭취하는 수단이 아니라 삶의 즐거움을 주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건강을 위해 너무 엄격한 규칙을 만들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다양한 음식을 즐기면서도 전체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식생활을 응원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